반갑습니다. 저는 휴이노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길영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휴이노는 2014년 창업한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이고요. 디지털 헬스케어 중 이제 하드웨어 기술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을 융합해서 한 벌 구성의 의료기기를 만들어서 국내 시장에 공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한국 국내에서 런칭한 brand name은 메모라는 브랜드입니다. 하드웨어 기술은 메모 패치라는 기술로 지금 브랜딩 되어져 있고요. 소프트웨어 기술은 메모 AI, 메모 케어라는 이제 brand name으로 현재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메모라고 하는 브랜딩은 Measuring and Monitoring의 약자이고요. 늘 측정하고 늘 모니터링하자가 이제 브랜드에 담겨져 있는 이제 철학입니다. 처음으로 만들었던 폼 팩터는 이제 시계형 타입의 제품이었던 것 같고, 시계형 타입의 제품의 한계는 시계에다가 반대쪽 손을 이렇게 파지를 한다든지 터치를 해야지만 그 터치하는 동시에 생체 신호가 측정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측정에 대한 한계가 극명했던 기술이었던 것 같고요. 현재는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생체 신호 중 심전도를 잘 분류해주는 기술을 병원에 잘 서비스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클라우드 기술은 아무래도 환자는 일상생활 중에서 이제 생체 신호를 측정할 거이고 병원은 멀리 떨어져 있을 터이니 이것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병원과 의료진들에게 환자들의 상태를 잘 전달해 주기 위해서는 클라우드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저희가 성공했던 요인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의료기술 중에서도 앞으로 다가올 기술들을 저희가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고, 그걸 긴 호흡으로 많은 투자자분들과 잘 호흡을 맞추면서 온 게 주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시리즈 A와 B와 C 라운드를 함께 했던 유한양행이라는 국내 제1의 제약사와 함께 긴 여정을 함께한 것이 가장 큰 성공 요인 중 하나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베스트 서울을 통해서 사실 많은 저희가 IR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IR을 통해서 이제 소개받았던 글로벌 투자자들 그리고 국내 많은 투자자분들을 저희가 이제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 인연을 통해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투자까지 이어졌던 경우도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그 제가 생각했던 신념과 믿음을 지지해 주었던 투자자분들, 그 투자자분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던 여러 기관들에게 저희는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타겟은 이제 cardiac 모니터링 시장입니다. 즉 심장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기술을 제공해 나가는 것이 목표이고요. 국내에서 저희가 시장 점유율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 대한민국에서 1등한 이후에 미국에 나가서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1등하는 기술이야 라고 경쟁할 수 있는 이제 근거가 마련이 되어져야 될 것 같고요. 내년, 내후년에는 미국에서 서비스가 시작되는 것을 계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존슨앤존슨과 국내 시장부터 이제 co-promotion을 통해서 이제 제품을 판매해 나가고 있고, 글로벌 임상을 존슨앤존슨과 같이 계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저희가 기술을 입증할 수 있는 대회가 있다면 좋은 기록을 내보자 라고 해서 2021년에 하버드 의대가 주최했고 구글이 스폰서했던 인공지능 경진대회에서 저희가 6lead 분야, 4lead 분야에서 전 세계 1위를 하였습니다. 휴이노의 기술을 이제 미국에 알릴 수 있는 기회도 되었지만 실제 미국에서 사업적으로 성공하기 위한 좋은 파트너십에 대한 기회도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휴이노의 그 작명이라고 할까요? 휴이노라는 그 회사의 이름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휴먼과 이노베이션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해서 인간의 생명을 연장하거나 또는 아픈 곳을 치료해주고 또는 아픈 곳이 있다면 조기에 진단해주는 기술을 만들어내자가 저희 회사의 모토이고 목표이고요. 앞으로도 환자나 불편한 곳이 있는 분들이 필요한 기술이 있다면 그걸 계속 이제 발전해 나가고 고도해 나가서 저희 기술을 통해서 목숨을 잃을 뻔한 분들을 살려내고 또는 조기에 진단을 해서 목숨을 잃는 경우가 줄어들게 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예.